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가지고 거듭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부부 사이에 화목하지 못하고 매일 싸움을 하는 어떤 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부인은 매사에 불만족스러웠고 하루하루가 아주 지겨웠습니다. 사소한 일로 화가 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골치 아픈 집을 떠나서 그저 멀리 도망치듯 여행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만 간절한 뿐이었습니다. 그러한 이 여인의 마음은 그녀의 얼굴이나 몸가짐이나 억양에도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부인을 보면 참 불행한 여인, 화가 많은 여인, 참, 어, 불평이 많은 교인, 어, 부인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그녀의 친구가 우연히 그녀를 만났는데 얼굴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얼굴에 늘 불만과 불평이 가득하던 그 얼굴이 기쁨이 가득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그 여자가 그렇게 변했는지. 그래서 그 친구가 이렇게 묻습니다. 야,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어? 그랬더니 이 부인이 하는 얘기가, 아니, 집에는 전혀 변화가 없었어. 그런데 내가 변했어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단순히 이념이나 사상이나 도덕을 가르치는 그러한 종교가 아닙니다. 진리를 바탕으로 바른 삶을 살도록 요구하는 종교입니다. 사도 요한의 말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입술의 고백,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삶의 모습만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 생활에서 변화가 나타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바리새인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는 그 마음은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고 비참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니고데모는 평생 동안 하나님을 잘 믿었을 뿐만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죽을 때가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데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정말 죽을 맛이었는데, 그렇다고 백성들의 그 지도자가 사람들에게 자기의 그 문제를 털어놓을 수도 없고 상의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 나라에서 전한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늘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러한 것을 전한다고 하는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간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자기의 그 사회적 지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겠습니까? 차마 이 질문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빙빙 돌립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마음, 그의 간절함, 그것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볼 수 없다는 말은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니고데모의 그 절박한 고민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신이 없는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하면 거듭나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전까지 알았고 그리고 자기가 노력했던 것이 뭐냐 하면 천국은 율법을 잘 지킴으로 들어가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왔지만 문제는 그렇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에 대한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이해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서 날 수 있사옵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 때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아멘.
성도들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내 자신이 죽음으로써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참된 신앙생활은 언제 시작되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을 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신의 호흡이 멈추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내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내 자신이 주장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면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세상에서의 성공, 부귀와 영화를 위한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영광을 바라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거듭난 자의 삶입니다. 사람들은 이 신앙생활을 굉장히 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 출석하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 이것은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은 아주 모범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겉으로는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너무너무 싫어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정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감사해서 그래서 자원하여 기쁨으로 모든 것을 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행한 후에 종이 할 바를 했을 뿐이라고 고백한다면 이 사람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백을 할 수 없다면 이 사람은 아직도 거듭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의인과 죄인들이 나오는데 어, 이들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의인들은 자신들이 행한 일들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잘 대해주었다고 했을 때 주님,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반문을 합니다. 반면에 악인들은 자기가 한 일들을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언제 어디서 내가 무엇을 했는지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 우리는 다 그렇게 했는데 언제 우리가 주님을 대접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반문을 합니다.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바로 이 차이입니다.
어느 농부가요, 돼지 한 마리를 집안에 데리고 옵니다. 집안에 데려오기 전에 아주 깨끗하게 씻기고요. 그 다음에 그 샤넬 넘버 파이브, 그 향수를 쫙 뿌렸습니다. 그리고 이 목에는 아주 예쁜 넥타이를 매주었습니다. 얼마나 예쁘고 향기도 좋은지. 그래서 이 주인은 정말 애정어린 마음으로 안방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안방이 열리니까 이 돼지가 막 쏜사같이 뛰어나가서 집 밖에 있는 그 더러운 웅덩이에 막 몸을 뒹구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돼지는 겉모습은 완벽하고 아름답게 변했지만 그 성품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돼지는 차라리 그 안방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그저 마음대로 뒤, 뒤, 뒹구는 것이 좋았기 때문에 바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말 아시죠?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말은 어떤 상황이 다른 방향이나 상태로 뒤바뀌는 계기 또는 그 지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없다면 내 믿음을 점검을 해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다면 모든 것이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되면 제일 먼저 변하는 것이 뭐냐면 인생의 주인이 변합니다. 이전에는 내가 주인 노릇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들의 삶의 방향과 목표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들의 꿈이요, 목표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순간부터 우리들의 인생의 눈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이 땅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위를 쳐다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의 목표와 방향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듭남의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도 물론 하나님을 아주 철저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알았고 그 율법을 지키며 살라고 정말 애를 썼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또 성경에 대해서도 아주 지식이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는 거듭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그는 열심 있는 종교인이었을 뿐입니다. 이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모든 것을 자신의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이루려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지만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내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가 목숨을 걸고 기독교를 박해했던 이유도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면 아마 그의 열정을 가지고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기의 생각이 옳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박해를 했던 것입니다. 즉 자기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토록 증오하고 그토록 미워하고 그토록 예수님을 따르던 그 모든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가두고 못 믿게 하려고 했던 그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의 사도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순간에 완전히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의 전환이 이 자리에서 이루어집니다. 즉 바울의 삶의 그 전환점, 즉 터닝 포인트가 어디냐? 바로 다메섹 도상 예수님을 만났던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 이후로 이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삽니다. 항상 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디든지 갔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했습니다. 그것이 고난일지라도, 그것이 어려움일지라도 사도 바울은 변함없이 그 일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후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고, 그래서 우리들에게 권하기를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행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그렇게 권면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죽음까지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거듭난 자의 삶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 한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제는 더 이상 이 땅을 살지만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부귀와 영화 그리고 명예, 안락한 삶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향해서 매일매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I'd rather have Jesus than silver or gold. I'd rather be his than have riches untold. I'd rather have Jesus than houses or lands. I'd rather be led by his nail-pierced hand than to be the king of a vast domain, or be held in sin's dread sway. I'd rather have Jesus than anything this world affords today.
여러분이 영상에서 본 쉐어에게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자 이 쉐어가 대답하기를, 많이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변화시킨 것은 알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사실 위의 것을 찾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위의 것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넓은 길, 사람들이 대부분 가는 그 길을 버리고 좁고 험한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은 삶입니다. 손해보는 삶이고 희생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그 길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거듭난 사람에게는 이 길이 슬픈 길도 아니고 절망의 길도 아니고 외로움의 길도 아니고 어려움의 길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로 하여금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은 우리들의 삶의 큰 기쁨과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한번 정말 내 자신을 겸손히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면 나는 기쁨으로 주님을 배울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정말 거듭난 그리스도인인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아야 됩니다. 그 점검의 기준이 뭐냐 하면 오늘 나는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무엇으로 하고 있느냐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나는 거듭난 사람이고, 여전히 세상에 대한 미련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면 나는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이지만 거듭나지 못한 사람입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언제든지 주님을 배울 수 있을 준비를 할 뿐만 아니라 항상 이 땅을 사는 동안 이 짧은 인생에 모든 것을 걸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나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